됐어요?
잠시만요.
해요? 진행합니까?
아, 잠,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선생님 죄송해요. 하다 중간에 끊겼나 봐요, 지금.
아, 그래요? 네.
네, 지금 연결이.
저는 뭐 괜찮습니다만은. <laughs>
어, 이제 진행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유튜브 됩니다.
아, 네.
어디까지 지금 들었지? 영상 나오다가 말았나?
영상 나오, 나, 나올 때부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을 얼만큼 들었어요?
아마 영상 처음부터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조금 된 것 같아서 이 상황이.
자, 우리 그 영상은 이제 들었다고 치고 여러분 방송이 좀 끊겨가지고요. 제가 이제 어쨌든 이 단톡방 성희롱 피해자 같이 밥 먹고 같이 이렇게 숙제도 하고 했던 어, 친구들로부터 어, 그 친구들이 이제 얼평이 되고 뭐 몸매가 어쩌고 뭐 어떤 했냐 안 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올라오고 이런 것이 굉장히 충격이어가지고 이게 이제 대자보까지 붙이게 됐고. 그런데 이거를 여러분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죠? 누군가 용기 있었던 이것은 아니다, 이런 행동하는 건 맞지 않다라고 생각한 누군 한 사람의 어떤 그런 어떤 제보가 사실은 이걸 이제 공론화된 거죠. 그죠? 아. 자, 이렇게 이제 디지털 성범죄가 정보통신기기, 디지털 기기 등을 이용해서 개인의 인격권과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해서 일어나는, 아, 온오프상에서 발생하는 젠더 기반 폭력이라는 거죠. 젠더 기반 폭력이라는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은, 어, 성차별적인, 어, 그런 구조 속에서, 그리고 남자다움, 여자다움이라는 어떤 그런 구조 안에서 여성을 성적인 어떤 대상화하고 우리의 욕구를 채우는 어떤 그런 방식으로, 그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몸, 가슴, 엉덩이, 성기 뭐 이런 것들을, 어, 찍고 그걸 유포하고 또 성관계 영상, 사적인 개인의 영상들을 이렇게, 어, 그것을 이제 유포하고, 아, 그것을, 어, 보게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뭐죠? 디지털 성범죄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디지털 성범죄 피해 현황을 보면 아, 이천이십일 년도에 비해서 여성 오천백구 건에서 이제 이, 늘어났죠. 육천칠 건. 남성 숫자도 늘어나고 전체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전체적으로. 근데 이제 십 대의 건수가 아, 이제 상당히 늘어나는 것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죠? 예, 이십 대도 그렇고 이제 그 그렇습니다. 아, 피해 현황을 보면 어쨌든 이 유포 불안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쨌든 이 계속 우리가 이런 교육들을 하고 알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그 여러 가지 성범죄에 대한 이런 현상들이 늘어나는데 그 이유가 뭘까? 어, 디지털 성범죄의 특징은 시공간 제약이 없다는 거죠. 그죠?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학교에 있지만 온라인은 계속 돌아가고 있죠. 그죠? 밤에 자도, 우린 잠을 자고 안 만나고 뭐 이래도 온라인은 계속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핸드폰 키는 순간 우린 바로 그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죠. 그죠? 그 세상으로 들어갑니다. 빠른 전파성과 피해의 연속성, 또 익명성과 비대면성, 극심한 불안, 피해자를 향한 고정관념. 그러니까 오히려 다른 범죄들은 특별히 아, 누군가가 때렸어. 그러면 어 맞은 사람, 저 사람 피해자야가 굉장히 이제 분명하고 그 사람을 옹호할 수 있지요. 도와줘야 되고요. 그러나 디지털 성범죄 같은 그런 상황은 자기가 이 성범죄를 대상화되어서 내가 범죄의 피해자가 됐음에도 그거를 공론화하거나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특별히 여러분, 어, 내가 영상을 찍혔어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내가 유포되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가 그걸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당신의 영상이 유포됐습니다 해가지고 문자를 누가 보내줘. 한번 검색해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이, 이, 어, 이 어떤 그런 뭐랄까 온라인 주소 이거 눌러보세요. 이렇게 하면 내가 아는 사람이 나한테 보내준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람이 뭐 김개똥이가 나한테 딱 자기 이름 해가지고 보내겠어요? 그것도 아니야. 그러면 누구야? 이거 보, 이걸 내가 받아서 알게 된 것도 공포스럽지만 내 얼굴을 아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얼마나 공포스러워요. 그죠? 학원에서 만났었나? 또 어디 내가 동아리에서 활동했을 때? 또 예전 남자친구가 그렇게 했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이 올라올 거란 말이죠. 그리고 아, 이걸 누구한테 알린다 그러면, 야, 너 어떻게 행동했길래 네 영상이 이렇게 유포가 돼? 어? 너 그런 걸 왜 찍었어? 뭐 이러면서 이제 오히려 이제 공격을 당하는 거죠. 그죠? 이 차 가해, 이 차 가해입니다. 부모님한테 말하기가 쉬울까요? 친구들한테 말하기가 쉬울까요? 또 경찰서에 가면 그 영상을 같이 보면서 얼굴 보고 확인해야 돼. 경찰이랑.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디지털 성범죄는 피해자를 향한 어떤 그런 시선과 인식이 어, 너무너무 이제 일반적이지 않은 거죠. 어. 자, 이런 어떤 디지털 성범죄는 이게 이제 지울 수도 없고, 내가 여러분 뭐 결혼을 하고 내가 뭐 심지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도 그 영상은 지워지지 않을 수 있겠다. 어, 끔찍한 거죠. 그죠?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이 디지털 성범죄는 사회 구조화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돈 번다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디지털 성범죄를 불법으로 유통해서 이거를 산업화해서, 예, 그래서 누군가 보이지 않는 검은 손들이 활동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타인의 신체를 의사에 반하여서 우리가 촬영해서 그걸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그 웹하드에서 그거를 받아가지고 그걸 유포하면서도 돈 칠백 원, 팔백 원, 뭐 천 원에 이걸 판다라는 거죠. 그죠? 포르노 사이트 등에 유-, 이, 그 유포하고, 아, 이렇게 하고 그것을 불법으로 다운로드 받고, 그리고 때로는 이걸 삭제해준다 이러면서 돈까지 받아요. 근데 누가 받느냐? 유통하는 애들이 돈을 받습니다. 유통하는 애들이. 그러니까 이게, 어, 지가 올리기도 하고 지가 삭제도 하는 그런 지원을 다 해버리는 거예요. 나쁜 놈들이죠. 요런 식으로까지 돈을 벌고 있는 놈들이 아주 이, 그 구조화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심지어 여러분, 어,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은 양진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양진호라고 이 사람이 에, 잡혔어요. 어떻게 잡혔냐면 막 직원들을 뺨을 때리고 그걸 촬영하게 해가지고 막 이래가지고 활동하다가 이 사람이 잡혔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잡혔는데 이 사람을 보니까 음란물 유통을 한 그런 기록이 있는 그, 그, 그 내용이 이제 있는 거죠. 그죠? 한국미래기술회장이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사 년 육 개월 동안 웹하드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얼마의 돈을 벌었냐면 사 년 육 개월 동안 삼백오십억을 법니다. 삼백오십억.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그 처음에 검찰에 그 송치돼 가지고 깜빵에 들어갔을 때 약 칠십억 정도를 벌었는데 그 이후로 깜빵에 있으면서도 삼백오십억의 돈을 번 거예요. 예, 얼마나 많이, 그러니까 거의 한 이백팔십억, 그죠? 깜빵에 있으면서도 돈을 버는 거예요. 웹하드를 운영해 가면서. 그러니까 이게 삼백팔십만 여 건에 달하는 그런 어떤 영상물들을 거기에 올려놓고 다운받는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어, 이 사람이 잡혔죠. 예. 그러니까, 어, 누군가가 찍은 촬영물이 요거 가지고 돈 버는 애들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다 산업화가 돼 있어요. 그죠? 자, 그리고 이런 어떤 우리 아까 말씀드렸지만 야동 문화가 있습니다. 그냥 야동인데 뭐 그냥 뭐 취향 그냥 뭐 그 남자라면 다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아무 생각 없이 이거를 아, 우리가 들여다보는 동안 누군가는 돈을 벌고 있고 피해자는 괴로워하고 심지어 자살하고 그리고 정말 늘 불안해하고 내 얼굴을 누가 본 건 아닐까? 뭐 이런 어떤 불안감에 시달리는 이런 어떤 일상을 살아가는 거죠. 평생. 그냥 굉장히 잔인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이렇게 하나의 문화화 되어져 있는 거죠. 그죠?
자, 이, 이 사람입니다. 지금 음란물 카르텔 일천억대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어, 솜방망이 처벌을 당하는 이런 이 일들이 이제 우리 사회에 있고요. 뭐 이런 어떤 그 어, 뭐 이런 어떤 그런 뭐 장치들이 다 외국 해외에서 운영이 되고, 어, 이러니까 뭐 찾기가 어렵고, 어, 이랬었죠. 자, 이런 유포 피해 플랫폼 보세요. 해외 불법 포르노 사이트, 뭐 한국 야동, 일본 야동, 서양 야동, 동양 야동, 뭐 영계, 올드, 뭐 유출, 게이, 트, 트젠, 몰카, 강간, 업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러분 밑에 보세요. 여기 보면 뭐 비아그라, 여성 흥분제, 물뽕, 최음제, 뭐 핫 이벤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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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성인용품, 이게 다 뭐죠? 광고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사이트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그 무슨 만화, 뭐 웹툰 이런 거 하나 들어가 보면 어떻게 됩니까? 다 어떻게 되죠? 뭐 만남 사이트로 연결되고, 그쵸? 뭐 이런 어떤 어, 어, 뭐 이런 어떤 그 유흥업소 광고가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다 연결고리가 다 되어져 있는 거죠. 마치 이제 그 낚시꾼이 낚시를 딱 던져놓고 거기에 지렁이 한 마리 딱 던져놓고 물기만 물어라 해서 물는 순간 딱 끌어올려가지고 이제 어떻게 되죠? 딱 잡혀가지고 회침을 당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사이트들이 에, 이렇게 아, 유포되어져서 어, 누군가는 계속 돈을 버는, 그리고 이 돈은 세금도 내지 않잖아. 그러니까 어둠의 돈이죠. 어둠의 돈. 맞죠? 어, 이게 이제 여러분 우리나라 성매매 시장이 거의 사십 조에 가깝다고 합니다. 사십 조. 이게 이제, 아, 뭡니까? 우리나라 뭐 농수산물 파는 양과 비슷하다. 영화 산업의 한 열다섯 배, 뭐 열여섯 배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암시장이 만들어져 있고 그런 조직을 어떻게 불법이 있는 거죠. 그죠? 불법이 있고 그리고, 어, 폭력이 있고 그러면서 우리 사회가 굉장히 어두워지는, 그래서 이런 어떤, 어, 시장이 바로, 어, 우리가 이거를 사고 이거를 유통하고 있다면 우리도 동조하고 있는 거죠. 그죠? 예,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매매 같은 경우도 현장에서 이게 이제 오프에서 뭐 내가 내 돈 내산이라고 얘기해요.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을 주고 내가 어쨌든 십오 분, 삼십 분 동안 내가 돈 주는 거고 그 사람 돈 받아가는 거 아니냐. 자, 어떠한 여성이 이십만 원의 돈을 받아가면 여러분 그, 그분이 얼마 받-, 받아갈 수 있을까요? 얼마 가져갈까요? 이십만 원이면.
십만 원.
십만 원이요? 네, 십만 원도 많죠. 칠만 원, 팔만 원 가져갈까요? 이십만 원이면? 나머지 다 누가 가져가요? 업주 가져가죠. 그 다음에 사채업자 가져가죠. 그리고 뭐, 뭐, 운전기사가 딸려 있지요. 아, 이런 식으로 이, 이 구조가 그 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구조로 서로 연결돼 있고, 그리고 뭐 성형수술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 그 비용이 엄청나게 이제 그런 소비와 또 빚을 갚아야 되고, 또 서로가 이렇게 연동돼 있게 다 만, 빚을, 저 사람이 진 빚을 내가 보증쓰게 만들어서 죽지도 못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제 사람의 몸을 돈 주고 살, 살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불법이잖아요. 그쵸? 어, 우리가 콩팥이 두 개야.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 뭐, 뭐, 콩팥 삽니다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장기 매매 이런 거 있잖아요. 화장실, 어두운 화장실 같은 데 가면 그런 거 막 나와 있거든요. 막 전화번호 붙어 있고. 근데 그거 불법이죠. 왜? 사람의 몸을 돈 주고 사면 돼, 안 돼? 돈이, 이 사회가 자본주의, 물질만능주의, 자유주의 시대라고 하지만 돈은 물건을 사기 위한 하나의 매개수단이지 사람의 몸을 사는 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성매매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어, 십오 분, 삼십 분 동안 어쨌든 간에 이 여성은 뭐 이 사람이 조폭인지 몸에 문신을 하고 있는지 칼을 들고 있는지 변태적인 성행위를 하는지 그런 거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나가서 만나야 되는 거잖아요. 오피도 뭐 요즘에 그런 말 하죠. 그런데 그래서 십오 분, 삼십 분 동안에 십오분만 원, 이십만 원의 돈을 내면서 그런 행위를 해야 되는 그런 시장이 얼마나 위험한 시장인가요? 그죠? 네, 목숨을 거는 그런 시장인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이런 것들이 다 연동돼 있습니다. 지금 이제 디지털 성범죄도 마찬가지로 저, 지금 여러분 뭐 사이트에 성노예 이래가지고 아, 그루밍 또는 청소년들 영, 영계라 그러고 청소년들의 영상은 더 비싸게 팔려. 예, 아동 성착취 영상물일수록. 그런 친구들을 어떻게 하죠? 뭐 에스엔에스라는 이런 데서 이제 어쨌든 그루밍 시켜서 어, 계속 그런 몸을 유출하게 하고. 근데 그런 애들은 그런, 그런, 그런 거 당해도 싸 이렇게 말하기에는 그 아이의, 그 아이의 문제가 아니잖아. 이 사회의 문제이고 가정의 문제이고, 그죠? 우리 모두의 문제인 거잖아요. 그거를 너 걔는 그런 행동을 했으니까 그렇게 당하는 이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이 그 사이트들에 이렇게 지금 유포를 하고 또 뭐, 뭐 소수 정, 소수 정예반 모집해가지고 뭐 전 여친 이런 영상을 공유한다 그러고 이런 어떤 그 저기 뭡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유포되고 있고 어, 이런 플랫폼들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오피 직접 찾아가 봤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주빈이라든지 뭐 박사 뭐 이런 애들이 다 스물두세 살 이런 애들이에요. 예. 사십삼 년형 이런 처벌을 받았죠, 지금. 그렇죠? 누구나 포주가 될 수 있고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다른 사람의 몸을 함부로 찍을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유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예, 이런, 그래서 피해자를 향한 어떤 시선에 대해서 네가 잘못했네, 야 쟤는 저래도 싸, 뭐 지가 자초한 일이지, 이런 식의 어떤 그 피해자를 향한 사회적 시선까지 있어서 이거 굉장히 잔인한 그런 어떤, 어, 디지털 성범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자의 협박이 저와의 영상을 유출하겠다는 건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런데.
그 영상 속에는 저와 전 남자친구가, 사이트에서 저는 여였어요. 제 얼굴과 몸매, 성관계까지 품평하는 글이 가득했어요. 마치 인터넷 쇼핑몰에 후기를 올리기라도 하듯이. 그때부터 저는 인터넷에 돌고 도는 제 성관계 영상을 찾고 또 찾았어요. 수사를 위해서, 삭제를 위해서. 제 몸 구석구석을 직접 캡처해 모아야 했거든요. 사람들이 제 영상을 단돈 몇백 원에 사고 팔더라고요. 모자이크 안 한 영상은 더 비싸게 팔렸어요. 제 얼굴과 신체 주요 부위까지 적나라하게 찍혀 있었거든요. 평소에 일하거나 사람 만날 때도 저 사람이 내 영상을 본 건 아닐까. 얼굴이 너무 안 좋으니까 사람들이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고 혼자 괜히 움찔움찔해요. 죽어버릴까? 죽으면 끝날까? 그런데 영상 속 여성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나면 더 비싼 값에 사고 팔린대요. 유작이라면서요.
이런 피해자의 고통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서보고, 우리 가족이, 우리, 우리 내 여자친구가, 또 내 어, 엄마, 우리 다 우리 함께 이렇게 그 서로 어, 평화롭게 살아가야 되는 어떤 이 세상에 누군가의 성을 우리가 그, 그들은 그렇게 해도 돼라고 생각, 인식하는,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들은 안 돼. 뭐 이거는 너무 이, 이, 이분법적이고 이율배반적이죠. 그죠? 그러니까 유작이라면서까지 이거를 어떻게 팔릴까봐 그래서 죽지도 못하는 뭐 이런 어떤, 예, 이게 얼마나 큰 피해냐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불법 촬영, 유포불안 뭐 이런 것들 여러분, 아, 그 사람에게 허락받지 않은, 그래서 나의 어떤 그런 욕구를 위해서, 성적 욕망을 위해서 또 성적 불쾌감을 유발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디지털 성범죄인데 성폭력 처벌법에 의해서 칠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굉장히 이제 이 세게 이렇게 나갑니다. 불법 촬영, 비동의 유포, 동의하지 않았는데 유포해. 우리가 그러니까 보고 복사해 뿌려. 요것도 어떻게 된다? 칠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됩니다. 자, 제가 그 보호관찰소에서 성매매를 하다 걸린 사람들을 이렇게 그 교육을 합니다. 그 중에 어, 이런 그 유사한 범죄 때문에 온 사람을 제가 만났어요. 이십 대, 스물한 살이었나요? 근데 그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냐면, 자기가 여자친구한테 이제, 이제 핸드폰 보여주면서, 야, 오빠가 이렇게 포르노 영상 이런 거, 이런 거 본다, 야. 아, 이러면서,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오빠 미쳤어, 막 이런 거죠. 야, 오빠가 이런 영상, 야, 씨, 나도 보기 싫어. 어, 그러니까 왜 봐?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 자꾸 보는 게 뭐겠어. 야, 오빠랑 한번 하고 찍자. 이렇게 된 거예요. 한번 하고 찍고 오빠 그것만 볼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여, 이 남자친구가. 그 여자친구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한 달, 두 달, 석 달이 가도록 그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오빠가 이런 불법 촬영물을 보는 이유는 포르노 영상물을 보는 거는 나 때문인 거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걸 찍어줍니다. 찍어줘가지고 이제 이, 삼 개월이 지났는데 카페 가가지고 앉아있다가 오빠가 화장실 간 사이에 비밀번호를 딱 눌러서 보니까 톡방에 자기랑 관계한 그 영상을 지인의 과 그 나도 그 여자친구도 아는 지인 톡방에 그 영상물이 올라간 거예요. 그걸 보고 바로 경찰에 신고해서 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동의 찍는 것도 동의를 사실은 거의 협박 때문에 했죠. 그죠? 그러나 유포하는 거는 확실하게 원하지 않았죠. 그러나 이 비동의 유포, 요런 것이 이제 요런 처벌이 되는 대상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게 실제 사례입니다. 제가 직접 들은 얘기예요. 유포 협박, 성적 촬영물 또는 복제물을 이용해서 사람을 협박하기도 합니다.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 어, 하는 그런 거죠. 예, 이렇게 됩니다. 너 나 안 만나주면 이거 뿌린다. 뭐 이런 식으로 협박하는 거예요. 합성. 요즘 지인 합성 굉장히 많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뭐 요즘 앱도 있어요. 너무 쉽게 이거를 가공하고 만들어 버리니까 다른 사람 얼굴에다가 비슷한 몸을 갖다 붙여버리는 거죠. 성행위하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죠? 신음소리를 합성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칠 년 이하의 징역 이렇게 두 가지 법률에 의해서 이렇게 나눠진다. 사이버 공간 내 성적 괴롭힘도 어, 어, 그 성적으로 모욕하고 또 성적인 어떤 그런 도용된 제 사진 도용되어서 성적 모욕성 글과 함께 에스엔에스에 게시되는 걸 발견하는 거, 이런 거 이 년 이하의 징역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거죠. 자, 시간이 없어서 보이기, 보여주기 어렵고요. 자, 소지, 구입, 저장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영상물을 내가 가지고 있고 구입하고 또 저장하고 시청, 내가 보기만 해도 스트림 다운받아서 보는 것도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예. 징역 일 년 이상. 그쵸? 이거 무슨 범죄인가? 이거 혼자 보는데도 그래도 범죄. 여러분들이 지나가다가 뭐 어두컴컴해 사람도 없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오줌 누는, 그건 범죄거든요. 그죠? 요것도 범죄다. 그래서 이건 피해자를 위해, 피해자에게도 이건 분명히 범죄라는 인식을 하고 있고, 어, 하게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마쳐야 되니까 이제 좀 정리하겠습니다. 아, 중요한 거는 동의. 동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에서도 이렇게 오프라인에서도 다른 사람의 성기, 몸, 가슴, 엉덩이 이런 걸 함부로, 동성 간에도 그 사람의 몸을 함부로 만질 때 이게 이제 장난처럼 시작됐던 게 다 어떻게 되죠? 이게 이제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말을 못하죠. 그리고 이게 학폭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선생님이 학폭 조사관이기도 해요. 자, 연인 관계에서는 특별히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이 성적인 영역에서는 그 사람의 그런 어떤 서사, 아, 또 그 사람과의 감정, 또 여러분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이 충분히 되어지고 서로가 아, 완전히 둘 다 완벽하게 동의할 때까지 어떠한 성적인 영역에서 침범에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죠? 찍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이런 찍, 찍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이런 성적인 영역에 대해서는 지금 한국 사회의 이런 범죄는 여러분 발붙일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별히 이 온라인상에서 누군가가 아, 그런 이야기들을 올리거나 사진을 올리거나 이런 거 하실 때에도 여러분 이제 감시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목격자가 되신다면 어, 주변인으로서 이것이 철저히 범죄라는 사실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어, 여러분 어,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소리 안 나가지? 그죠? 자, 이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있어요. 공이칠삼오 팔구구사. 아, 이거 너무 길어? 그러면 여성 긴급전화 일삼육육 있는데 여성만 아니라 남성도 전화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이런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 도움을 주시고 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아, 나는 예외일까요? 디지털 성범죄? 예, 다시 한번 질문하고 맞춰보면 좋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기척 강사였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